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진심이 오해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세상적인 목표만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던 우리에게 하늘의 꿈과 약속을 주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여기 야곱이 세상 말로 성공했습니다. 부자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소나 양이나 모든 이 가축들이 아주 풍성해졌습니다. 그랬더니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 사람 저거 우리 건데 빼앗아 갔구나 하는 이야기가 들렸는데 바로 라반 외삼촌의 아들들의 이야기입니다. 한번 우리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번성했습니다. 사실 함께 있기를 원했지만 라반이 불어 저 야곱의 우리 거를 빼앗아 갈 테니까 이 떨어지자, 서로 떨어져서 하자 했는데 의외로 야곱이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아들들이 있다가 저놈이 우리 걸 다 뺏어갔습니다 하고 아버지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그런 얘기를 아버지에게 라반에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의 모습이 달라졌는데 이 절입니다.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라반의 안색이라는 것은 라반의 일종의 attitude, 일종의 태도를 얘기를 합니다. 라반이 보니 얼굴이 색깔이 달라지고 자기를 봤던 거. 옛날에도 그렇게 형제처럼 인격적으로 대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는 냉대하고, 이제는 화가 난 모습으로 하고, 이제는 적대감을 갖고 보기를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야곱이 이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이제 이곳 내가 장인의 집을 이제는 떠나가야 되겠구나. 이제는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가겠구나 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임하셨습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게 참 이상한 게요, 우리가 갖고 있는 삶의 위기나 문제가 있을 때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뭔가 이게 지금 막 내가 이 뭐가 장사도 잘 되고 내가 뭔가 이 승승장구하고 누가 다 나를 따라오랴, 나는 지금 잘 나가고 있다. 그럴 때 이상하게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와요. 여기에서도 이 위기가 닥쳐오고 이 자기의 이 그 이종 사촌들 아닙니까? 예, 장인의 아들들이니까 그런 사촌들이 자기를 시기하고 장인마저도 자기를 향해서 이 험악한 눈초리를 보내니까 그때 위기가 닥쳐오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하나님은 그전에도 계속 얘기하고 계신데, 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좀 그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늘 얘기하고 계세요. 우리를 만나시고 계세요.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데 우리가 이 위기에 들어가야 세미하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그때 이 내게로 향하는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아, 이건 우리 엄마한테 하고 우리 아버지한테 하고 이건 형한테 하고 이건 동생한테 하고 이건 친구한테 하고 이건 저 목사님한테 하고 저 장로님한테 한 거, 이건 나 것은 아직 아니래요. 그런데 자기의 위기 속에 야곱아 하고 부르는 음성이 들리지게 됩니다. 야곱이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너무 오래 있었다. 이곳에 외삼, 이, 이 외삼촌 집에 내가 너무 오래 거했다. 내가 내 아내를 얻기 위해서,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근데 속임수를 당해서 다시 칠 년 동안, 그리고 외삼촌을 위해서 육 년 동안, 그래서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아, 너무 오래 가 있다. 그래서 이제 결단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결단이란 위기 속에 결단하게 되고, 야곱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결단을 하는 겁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우리 엊그제 이 접속사 갖고 감사를 했는데, 그러할지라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아, 여러분 우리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모든 것의 이 축복을 아, 이 야곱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태도가 심상치 않다. 그러니까 라헬과 레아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 당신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아, 당신들은 이 사실을 아느냐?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여태까지 어떻게 살았는가를 이 두 아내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 흥미있는 것은 레아가 먼저 나오지 않고 라헬이 먼저 나옵니다. 라헬과 레아, 사 절에 그렇게 써있죠. 육 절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당신들도 알지 않느냐? 당신들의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힘들게 했고 나는 아버지를 위해서 정말 힘을 다했어요. 그랬습니다. 나는 힘을 다했어. 아버지가 복받았다 그러지 않았느냐, 나 때문에. 그런데 아버지는 나를, 여기에 자세한 얘기는 안 나오지만 품삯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그러면서 열 번이나 나를 속였다. 그런데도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일을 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해치지 않고 나를 풍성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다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내에게 어, 당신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이제 이렇게 고백하며 이게 되어 있는데, 여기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다 그동안 지켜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네가 고생하는 것, 네가 힘들어하는 것, 네가 신음하는 것, 네가 답답해하는 것, 내가 고생하는 것 다 보면서 내가 너에게 축복을 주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다시 소개를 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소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야곱아, 너무 오래 있었다. 이제 일어나라. 이제 네가 다시 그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가 약속한 땅이 아니더냐. 그곳에서 네 자손을 많게 하리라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네 가족을 데리고 바로 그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가슴에 새기게 됩니다.
여러분, 야곱이 그냥 움직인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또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이 가졌던 그 신앙의 그 내용을 붙들고 움직이게 됩니다.